여권에 그 자동인식이 잘 안 돼요. 진짜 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보통 마스크팩은 이렇게 하면 나와야 되잖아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피부가 아주 탱글탱글, 여기 요 불독살 내려오는 거 입을 아주 이렇게 쫙 확 팽창하는 거예요. 그냥 가볍게 툭! 귀여운 척 뽀잉뽀잉 하는 거 아니에요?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이거 얼려 먹잖아요? 맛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또 머리를 정갈하게 묶고 앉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하는 홈케어 방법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근데 홈케어도 종류가 한 백 가지 정도 있는데 그중에 오늘은 탄력 위주로 제가 집에서 하는 홈케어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이십 대 중반 이후가 되니까 피부가 점점 점점 처져요. 진짜 너무 짜증나요. 여기 팔자 처지고 여기 불독살. 여기가 처지면 이제 그냥 바로 늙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탄력 케어를 진짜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하는 홈케어 디바이스, 이거 문의 진짜 많았거든요. 뷰티 디바이스 제가 쓰는 거 알려달라고. 그거랑 이제 집에서 쓰는 기초 케어랑 제가 하는 뭔가 페이스 요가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어? 이건 좀 괜찮다, 이건 좀 남들이 해도 좋겠다 하는 것들만 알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그래서 진짜 오늘 영상은 난 진짜 꾸준히 홈케어 하고 싶다 하는 분들만 끝까지 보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일단 제가 잘 쓰고 있는 탄력 케어 기초 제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진짜 찐으로 옛날부터 잘 썼던 거거든요. 메디힐의 하이퍼 콜라겐 마스크팩 아시죠? 여러분 이거 제가 제 예전 나이트 케어 루틴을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어요. 제가 이거를 붙이고 하루 왼종일 막 스트레칭하고 막 그랬거든요. 제가 진짜로 잘 쓰던 제품이라서 그때 사용을 했던 건데 어쩌다가 제가 이거를 또 한번 보여드리게 됐다. 혹시 아세요? 메디힐의 티트리 마스크팩 진짜 옛날 디자인이 있거든요. 제가 그거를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한 번 이마 여드름이 싹 뒤집어져가지고 그 메디힐의 티트리 마스크팩을 진짜 오랫동안 썼었는데 요즘엔 이제 또 워낙에 다양한 마스크팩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어떤 다른 유튜버 분의 영상을 보고 영업을 당한 건데, 붙이면 투명해지면서 완전 싹 피부에 스며들고 내 피부에 뭐 탄력을 채워주고 뭐 콜라겐을 채워준다 해가지고 저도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이거를 쓰면 제일 좋은 효과가 뭔지 아세요? 피부에 겉에 물리적인 이 처짐이 올라가는 것도 당겨지는 것도 중요한데 진짜 이 속 탄력이 없으면은 겉 탄력이 생길 수가 없는 거 아세요? 진짜 왜 그런 거 아시죠? 피부에도 근육이 있어서 피부에 근육을 키워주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썼더니 진짜 그 약간 속에서부터 좋아지는 느낌이 실제로 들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진짜 옛날부터 잘 쓰고 있었고, 이거는 그리고 대박인 게 여러분 보통 마스크팩은 이렇게 하면 나와야 되잖아요. 안 나와, 안 나와.
너무 신기하죠? 근데 그런다고 완전 이렇게 매트하고 막 액체가 없는 건 아니고 살짝 미끄덩 미끄덩한 애가 들어있는데 이 아이가 콜라겐으로 굳혀져서 만든 거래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게 완전 콜라겐 덩어리라서 이거를 그 물에 녹이잖아요. 그럼 얘가 녹아요. 앰플로만 만들어진 애라서. 그게 너무 신기하죠? 근데 그리고 여러분 이게 또 대박인 게 이거를 쓰잖아요. 진짜 묘하게 쿨링감이 싹 돌거든요. 그래서 내 피부의 열감을 또 한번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이트 루틴을 보시면요, 제가 그때 수영장 물에 막 들어가고 해가지고 약간 울그락불그락 했어요. 근데 마스크팩 한 두 시간 붙이고 있으니까 그걸 떼어냈는데 피부가 너무 뽀얗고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영상을 보는데. 그래서 어? 이 마스크팩 진짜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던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좋았던 게 보통 마스크팩이 이렇게 눈 부분이 남잖아요. 그래서 저는 얘를 어떻게 쓰는 줄 아세요? 아주 야무지게 목주름에 붙인다. 어. 이렇게 목에 붙이면 잘 떨어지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 그냥 얼굴에 붙였을 때도 내가 착착착 한번 잘 고정을 해놓잖아요? 내 얼굴에 잘 흡수되는 게 육안으로 보이는 것도 전 너무 좋았는데 얘가 진짜 안 떨어져요. 제가 그때 나이트 루틴 때 이거 붙이고 스트레칭하고 마사지하고 막 다 했거든요? 근데 얘 보이시죠? 진짜 안 떨어져요. <laughs> 근데 그러면 이게 왜 우리 탄력에 효과가 있냐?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 콜라겐을 진짜 엄청 엄청 작게 쪼개가지고 콜라겐 알맹이가 우리 모공보다 작은 입자라고 해요. 그래서 완전 완전 착착착 흡수가 잘 되게 만든 거죠. 이 마스크팩은 우리가 그냥 일반 마스크팩처럼 십 분, 십오 분 쓰고 떼내는 게 아니에요. 솔직히 저는 가끔씩 이걸 하고 그냥 잘 때도 있어요. 그러면 진짜 신기한 게 완전 투명하게 얘가 흡수돼 있어요. 여러분 이건 진짜 이걸 붙이고 그 다음날에 일어나서 보면 속탄력이 좋아지는 것 같으면서 그냥 내 얼굴 좀 전반 컨디션이 좋아진다고 해야 되나? 그냥 전체적으로 그 속의 근육이 약간 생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여러분 이게 한 박스에 말이죠. 네 장이 들어있는데 원래는 만 팔천 원대인데 지금 올리브영 할인해가지고 만 이천 원대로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한 장에 거의 삼천 원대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한두 번만 쓰면 제가 약간 에스테틱 갔다 왔을 때 피부 좋아지는 거 아시죠? 그 잠깐 일시적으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사실 이게 가성비 면에서도 좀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제가 저 마스크팩이랑 같이 써주면 좋은 제품을 또 하나 추천해드릴게요. 메디힐 콜라겐 탄력 볼륨 세럼인데요. 메디힐의 그 흔적 세럼 아세요? 그게 엄청 좋다고 해서 아, 메디힐 세럼도 되게 괜찮구나, 한번 궁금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제품이 새롭게 나왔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요, 그냥 진짜 가벼운 제형이거든요. 이렇게 진짜 흡수가 빨라요. 그래서 얘가 진짜 그냥 데일리로 쓰기에 딱 좋은 세럼인데 요거를 제가 왜 추천을 해드리냐, 이거랑 이거랑 같이 쓰잖아요? 그러면 진짜 시너지가 너무 좋아요. 제가 이걸로 홈케어를 어떻게 하느냐, 그 세럼 단계 때 이 제품을 바르는 거예요. 콜라겐 세럼을 바르고 얘를 잘 흡수시켜준 다음에 이 마스크팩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궁합이 미쳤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 세로 모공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커진다요. 요게 늘어지면 사람이 이렇게 피부도 이렇게 해서 나이가 확 들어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얘를 단독으로만 썼을 때도 세로 모공 면에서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저 지금 피부 보시면 모공이 막 그렇게 거슬리진 않으시죠? <laughs> 근데 이것이 알고 보니까 순수 레티놀을 콜라겐으로 코팅을 해서 만든 제품이래요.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엄청 작게 캡슐화해서 더 자극 없이 우리 피부에 더 완전 깊게 흡수될 수 있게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거예요. 저는 사실 레티놀이 진짜 그 안티에이징의 짱이다 뭐 이런 말들을 진짜 많이 들어봤는데 사실 그거를 레티놀을 단독으로 써보진 않았어요. 왜냐면 레티놀이 잘못하면 되게 피부에 자극적이라고 해가지고 저도 이제 또 그게 좀 무서운 거예요. 얘는 진짜 그냥 데일리하게 쓰기도 좋고 좀 사계절 내내 아예 계절 안 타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좀 쓰면 어떤 느낌이냐, 한마디로 정리하면 피부가 아주 탱글탱글 알찬 피부가 되는 좀 그런 느낌이 드는 세럼입니다. 저 콜라겐 세럼이 약간 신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짜자잔 <laughs> 요 더블 기획 세트가 나온 거예요. 이게 두 개 들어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 들어있는 이 기획 세트가 딱 일주일 동안만 이만 천 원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의 좀 시너지를 많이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약간 저는 탄력이 고민이에요. 근데 탄력 케어를 어떻게 집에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에게 좀 기초 제품으로 이 제품을 추천하고 싶어요. 한번 그 올리브영 딱 일주일 세일 기간을 노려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여러분, 그 다음은 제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홈케어 디바이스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한테 이런 거 디바이스 어떤 거 쓰시냐고 질문이 진짜 많았거든요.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두 가지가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탄력 위주니까 탄력 케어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거는 제가 너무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솔직히 보여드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이게 진짜 찐으로 잘 쓰고 있는 거니까 보여드리는 게 맞겠다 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건데 바로바로 요 메디큐브의 부스터 프로입니다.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모드는 더마샷 모드입니다. 아까 제가 살짝 보여드린 콜라겐 세럼 있죠? 요거를 발라주고 그 다음에 탄력 케어를 해줍니다. 얘가 아마 오 분이었나 십 분 지나면 저절로 꺼져요. 근데 저는 오 분으로는 약간 관리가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얘를 한 두 번 정도 반복을 해요. 저는 특히 어디를 많이 하냐, 여기 요 불독살 내려오는 거 이쪽을 좀 많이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볼패임 생기잖아요, 옆볼에. 여기 옆볼 쪽 많이 당겨주고 요 더마샷 모드를 해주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얘를 진짜 한 일, 이 년 썼나 했는데 지금까지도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요거는 지금도 진짜 꾸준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구매를 하셔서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거는 좀 새롭게 잘 쓰고 있는 디바이스인데요. 바로바로 톰더글로우라는 브랜드 아세요? 실제로 진짜 에스테틱에서 관리받은 것처럼 효과가 너무 좋다고 해서 여기 이 디바이스 말고 저는 그냥 기초 제품이 좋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런 디바이스가 나왔다는 거예요. 되게 다른 디바이스랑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 이게 진짜 고급져요. 여기 되게 군더더기 하나도 없고 이렇게 헤드 부분도 진짜 깔끔하고 이거 충전도 그냥 이렇게 띡 꽂으면 되는 거거든요. 무선이에요, 무선. 근데 이거를 저 여기 브랜드에서 그냥 단순 선물로 그냥 보내주셨어요. 보여줘야 하는 의무 전혀 없거든요. 얘를 쓸 때는 더글로우 앰플, 요 앰플이 필요한데 이렇게 엄청 그냥 투명한 앰플이거든요. 이 안에 spicule이 있어가지고 그냥 바르면 따끔따끔한데 너무 신기한 게 이거랑 쓰면 안 따끔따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써봤는데 진짜 얘로 하면 따끔거리지 않더라고요. 근데 얘도 모드가 세 가지 있어요. 포커스 모드, 이너 모드, 텐션 모드. 근데 저는 일단 얘를 무조건 다 텐션 모드로 했어요. 왜냐면 제가 또 이렇게 탄친자, 탄력에 미친 자이기 때문에 여기 뒤에 얘로 터치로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 터치로 세기도 조절을 할 수 있고 한데 저는 제일 약한 모드로 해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제일 낮은 모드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좀 신기한데 다음날 일어났는데 피부가 단단해져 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는 또 이제 쉽게 믿지 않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해봤어요. 한두 번 정도 해봤는데 첫 번째만큼의 효과는 아니지만 이거에 그 탄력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긴 해요. 이거를 한다고 막 얼굴에 올라붙어서 얼굴 라인이 바로 예뻐졌어요 이런 건 당연히 절대 아닌데 그거 아세요? 페이스 요가 하면 이렇게 힘줄 때 여기 이렇게 단단해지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다고 해야 되나? 이게 지금 보니까 네이버 그 스토어 공홈에서 거의 칠십만 원 후반대? 막 이렇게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좀 비싸긴 한 것 같아요, 제 기준에. 근데 그렇지만 좀 획기적으로 효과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서 약간 요즘에 빠진 탄력 디바이스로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해드려봤어요. 제가 뭐 굳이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이 부스터 프로는 제 생각에는 탄력 케어 입문자, 디바이스 입문자 분들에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대도 조금 더 낮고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얘는 저같이 약간 <laughs> 디바이스 고인물, 난 진짜 디바이스 에 한 몇백 써봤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새로운 요 디바이스도 괜찮지 않을까 라고 해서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홈케어 디바이스는 무조건 꾸준함, 그게 진짜 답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 요것도 난 너무 귀찮아, 이것도 난 솔직히 사도 진짜 안 해 하시는 분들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탄력 케어 해주는 마스크팩 있죠? 그런 거라도 써주시면 안 하시는 것보다 훨씬 훨씬 나아요. 진짜 쉬운 방법이라도 뭐가 됐든 탄력 케어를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거를 제가 꼭꼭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세 번째로 하는 홈케어는 뭔 줄 아세요? 바로바로 페이스 요가입니다. 근데 이 페이스 요가가 솔직히 효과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근데 진짜 꾸준히 해주잖아요? 그럼 진짜 효과 있어요. 그리고 이게 뭐 탄력이고 올라가는 것도 올라가는 건데 그 인상이 좀 바뀌거든요. 그 인상이 호감형 인상이 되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가장 가장 쉬운 거는요, 어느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신 건데, 우리가 웃잖아요. 근데 웃을 때 여기 입을 아주 이렇게 쫙 확 팽창하는 거예요. 어머, 나 좀 무섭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알려드리는 거니까 무서워도 참으세요. 응, 웃어. 여기를 쫙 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올라가죠. 여기 힘줘. 십 초 동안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이거 한 두 번, 세 번 하잖아요. 여기가 막 아프고 애리고 떨려요. 그러면 여기 근육이 잘 운동이 됐다는 거죠. 여기에 근육이 생겨야지 내려가지 못하게 얘네가 아주 힘껏 잡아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내가 이렇게 웃는 게 어렵다 하면은 그냥 이렇게 물리적으로 잡아서 올리래요. 응. 잡고 십 초 동안 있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줘도 진짜 사람이 인상부터 달라지고, 이거를 한 일주일만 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가 묘하게 또 짧아진다요? 여러분, 동안 얼굴의 특징. 예를 들어서 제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앞광대 예쁜 여자 연예인이 수지님이에요. 수지님도 보면 여기 앞볼이 진짜 예쁘게 응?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부러워. <laughs> 피부도 좋아 보이는데 거기다가 너무 동안이어 보이고 사람이 너무 러블리해 보이잖아요. 근데 물론 이거를 한다고 막 우리 광대가 막 이렇게 볼록 올라오진 않겠죠. 근데 그래도 여기가 처지는 걸 막아주고 인상도 좋아지고 하니까 이거를 진짜 꼭꼭꼭 해보세요. 제가 사실은 여러분, 제가 진짜 티엠아이 알려드릴까요? 여권에 그 자동인식이 잘 안 돼요. 어릴 때 발급받은 여권인데 성형을 한 것도 아닌데 그 사이에 진짜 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홈케어에 이렇게 집착하는 이유도 제가 많이 효과를 봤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지금 십 초 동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 페이스 요가, 요거는 제가 요즘에 좀 꽂힌 건데요. 바야흐로 박승민의 한 이십 대 초반으로 돌아가 보자면 제가 그때부터 너무너무 좋아하던 경락해주시는 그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유튜브 채널이거든요. 그 선생님이 올려두신 페이스 요가 꿀팁이 있어요. 그게 뭐냐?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를 이렇게 삼 등분으로 나누래요. 하나, 둘 해서 그러면 삼 등분 나눴을 때 이 가운데 부분 있죠? 가운데. 가운데 부분을 올려준다, 이렇게 하고 귀여운 척 아님? 이거 올려주면서 내 고개는 떨고 이렇게. 이거를 삼십 초를 해주래요. 이렇게. 물리적으로 얘를 그냥 올려주는 거죠. 여기 아래를. 근데 이거를 하실 때 너무 세게 하면 여기 누르는 주름 막 자글자글하게 생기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툭! 귀여운 척 뿌잉뿌잉 하는 거 아니에요. 페이스 요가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하고 있는 페이스 요가는 이렇게 두 개예요. 근데 이게 진짜 쉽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페이스 요가를 진짜 그냥 내가 생각날 때 아무 때나 한번 해보세요. 솔직히 이거는 한 꾸준히 해야 돼. 한 몇 달은 해야 돼요. 근데 해주잖아요? 십 년쯤 흘렀을 때 저 아이보다 내가 덜 늙었다. 이제 또 그런 쾌감이 또 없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그 다음 마지막 카테고리는요. 우리가 탄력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뭐예요? 바로바로 콜라겐이지 않습니까? 제가 요즘에 먹고 있는 콜라겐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오니스트 트리플 콜라겐 세럼입니다. 여러분 이거 워낙에 유명해서 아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진짜 일단 일 번 맛이 너무 좋아요. 오렌지 맛이 나는 콜라겐이거든요. 이게 여러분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이거 얼려 먹잖아요? 오렌지 주스 그렇게 틀에 얼려가지고 아이스크림처럼 먹는 거 있죠? 그 맛이 납니다. 맛이 좋으니까 나도 모르게 꾸준하게 손이 간다. 이게 참 효과가 있어요 없어요 막 이렇게 말을 하기 애매하지만 얘가 줬던 도움, 이런 콜라겐의 고마움을 안 먹으면 바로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노파심에라도 조금이라도 늙지 않기 위해 이런 콜라겐을 진짜 잘 챙겨 먹고 있는데 여기 오니스트는 성분도 진짜 착해요. 제가 이 진짜 옛날에 여기 대표님 인스타를 팔로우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 성분에 진짜 진심이셔가지고 막 해외 학회 다니시고 이 성분 막 찾으러 엄청 막 이렇게 다니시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그것 때문에 좀 믿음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요거 말고도 또 요즘에 잘 먹고 있는 거는 트루아렉스의 리치 콜라겐이에요. 트루아렉스라는 브랜드가 여러분 그 클리오에서 만든 브랜드인 거 아세요? 근데 거기서 이제 이런 이너 뷰티 템을 만드셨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얘는 어떤 느낌이냐? 리치 콜라겐이잖아요. 이게 진짜 그 과일 리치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묘하게 상큼한 맛이 나고 달달함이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그냥 지극히 제 기준으로는 트루아렉스보다는 오니스트가 맛은 더 제 취향이긴 한데 이 트루아렉스 거에 콜라겐이 조금 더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아까 그 오니스트는 삼천 밀리그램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이 트루아렉스는 삼천이백칠십 밀리그램이 들어있대요. 근데 요것도 솔직히 맛이 없는 건 아니다. 그리고 이 트루아렉스 제품의 특징은 당이 영 그램. 아까 오니스트 거는 당이 이 그램 정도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뭐 얘의 장점은 맛이 조금 조금 더 아쉽지만 그 대신에 아예 제로당인 거. 얘는 당이 이 그램 정도 있지만 완전 완전 존맛탱구리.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콜라겐은 비타민씨랑 같이 먹어주면 우리 몸의 흡수율이 몇 배로 올라간대요. 그래가지고 요런 이너뷰티템에 콜라겐이랑 비타민씨가 같이 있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한데 얘네 두 개 다 비타민씨가 같이 들어있는 거여가지고 요거 두 개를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근데 뭐가 됐든 여러분, 콜라겐은 어떤 제품이든 꾸준히가 답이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탄력 홈케어 방법들을 소개를 해드려 봤어요. 탄력도 조기 케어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제가 한창 진짜 탄력 떨어졌을 때는 막 내려와, 막 여기서 누가 땡기나 봐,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고 요즘에 좀 약간 탄력 케어 열심히 하고 디바이스도 열심히 쓰고 마스크팩 저, 저거 아까 소개해드린 거 메디힐 마스크팩 있잖아요. 진짜 못해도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씩 했거든요. 그랬더니 좀 피부가 전반적으로 탁 올라붙는 그런 기분이 든다. 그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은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돈도 많이 안 들잖아요. 그니까 꼭 한 번만 한 번만 해보세요. 딱 한 달 정도만 따라 해보시면 여름쯤에 어? 나 왜 이렇게 좀 피부가 좀 괜찮지? 나 요즘 약간 얼굴이 좀 예뻐졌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마스크팩 있잖아요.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 사비 이벤트로 딱 다섯 분에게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벤트도 더보기란 보시고 꼭 참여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선물. <laughs> 그래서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그러면 꼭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시고요. 안녕.